유 팀장 집을 방문했다. 의문의 사내에게 살해당할 뻔한 서동주는 범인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으로 자신을 노리는 이가 염장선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동주가 살아있는 한 언제고 다시 죽일 수 있는 인물이기도 하기에 동주는 살아남기 위해 염장선의 비자금 2조 원을 해킹해버리고 오직 자신의 머릿속에만 집어넣어버리죠. 어마어마한 비자금이 오직 서동주를 통해서만 만질 수 있는 돈이 되어버림으로써 이제 염장선 일당은 동주를 마음대로 죽일 수도 없는 입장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들이 그냥 순순히 동주가 원하는 대로 행동할 리는 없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동주지만 집요하게도 그들은 동주의 약한 면을 찾아내고 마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2조 원을 쥐고 있는 동주에 맞선 그들의 카드가 무엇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동주의 죽음 배후에 염장선뿐만이 아닌 허일도가 개입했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대산의 회장이 되려는 허일도는 차강천 회장이 자신보다 동주를 더 신임하고 있다는 사실에 동주를 눈에 가시처럼 생각하는 인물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부회장 내정에서도 미끄러지고 또 차강천이 지선우가 차선우가 될 미래를 동주에게 부탁했다는 사실까지 알고선 엄청난 위기감을 느낀 것이죠. 대산을 마음껏 쥐고 흔들고 싶어하는 염장선과 대산 회장이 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한 허일도, 둘은 서로 의기투합해 서동주를 처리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총을 맞고 죽은 줄 알았던 서동주는 어촌에서 일하는 잡부이자 전직 간호사 배원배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이내 반격에 들어가지요. 하지만 그들에게도 동주에게 대항할 무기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동주의 누나 아녜스 수녀였습니다. 가진 것 없는 동주에게 있는 딱 하나를 그들은 볼모로 잡고 거래를 시작합니다. 위험천만한 게임에 처음부터 동주는 불리한 입장에서 자기 패를 불안하게 쥐고 있어야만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누나를 살리려고 비자금을 준다 해도 그들이 동주를 가만 내버려둘 리는 없을 테니 말입니다. 그래도 누나를 살리기 위해 동주는 어려운 결심을 하지만 그들은 이미 아녜스 수녀를 제거해버리고 동주는 끝모를 슬픔에 잠깁니다. 2회에서 누나가 동주에게 네 몸의 반은 누구 거? 하는 대사가 나왔는데 혈연지간이어서 건넬 수 있는 말이긴 해도 과거 동주가 아팠을 때 혹시 누나가 신장 이식으로 동주를 살린 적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누나를 잃은 동주의 심정은 오죽할까요? 사랑하는 여자에 이어 누나까지 잃고 이제 자신의 똑똑한 머리 말곤 정말 의지할 곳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는 이 험난한 싸움을 어떻게 이어갈까요? 계속되는 이야기에선 그런 동주에게 한 줄기 빛처럼 조력자들이 나타나면서 새로운 인물들의 역할이 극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이에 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이 기대되는 드라마 보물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